네, 안녕하세요. 게임 스트리머 조커. 오늘도 녹화 리플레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덱은 일단 령수 보여드릴 생각인데, 이게 아마 이게 위치크래프트란 걸 거예요. 지금 위치크래프트를 한창 덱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 위치크래프트 쪽을 한창 덱 조정을 하고 있고, 라브린스도 덱 조정 자체는 끝났는데 이번에 뭐 꽤 괜찮은 함정 카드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뭐지? 상대 좀 복잡한 방식으로 이제 상대 필드를 싹 정리하는 함정 카드 나왔다고 해서 그거 넣으면서 또 조정할 것 같고, 일단 위치크래프트는 지금 조정 중이고 해서 이제 오늘은 령수 보여드리고 다음에 이제 라브린스, 위치크래프트 이렇게 보여드릴 것 같네요. 위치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얀 숲의 마녀 저번에 보여드렸던 거 조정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성공 특화로 <laughs> 솔직히 그냥 굴리려고 하면은 좀 뭐라 해야 될까, 좀 증식의지가 너무 많이 아파서 성공 특화에 좀 착취점을 어떻게 만든다 이런 마인드로 좀 덱 조정을 해서 티아라멘츠까지 섞은 상황인데, 이거 굴리다가 좀 괜찮다 싶으면은 그때 덱리 확정시켜서 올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령수 보여드리도록 하죠. 령수 덱인데 이게 좀 된 걸 거예요. 이쪽에 일주일 전인가 2주일 전이어서 어떤 리플레이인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 이번 듀얼리스트 컵도 령수 덱으로 올렸습니다. 령수 덱으로 20레벨까지 올렸어요. 이게 실전에서 쓰기에는 령수가 제일 낫더라고. 성공해서 이제 증식의 케어가 이제 우라라 이런 거 그 45장이다 보니까 우라라나 무덤의 지명자나 말살의 지명자를 잘 잡아서 3전해제도 잡히고, 이제 초동이 다른 덱들은 이제 one hand, 이게 왜 one hand one hand 말하는지 알겠더라고. <laughs> One hand 초동이 되는 시점부터 성공 집쌓기가 너무 쾌적하더라고. 그런 느낌에서 이제 또 후속도 아예 없는 게 아니거든요. 이쪽도 증식의 있으니까. 보세요. 이제 령수, 이제 람페타 초동이죠. 람페타 초동, 레나. 다른 분들은 어떻게 초동, 이 람페타를 어떻게 이제 초동 잡고 어떻게 전개하는지 잘 모릅니다. 다른 분들은 <laughs> 어떤 빌드를 세우는지 잘 안 봤거든요. 이건 내가 세운 빌드거든요. 전개 순서도 이제 제가 짠 거여서 잘 모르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 그 람페타로 이러면은 이제 좀 고점이 안 나오긴 하거든. 람페타는 고점 뽑으려면 이제 칸나오코로 고점을 찍어야 돼서 <clears throat> 자, 성형색이 칸나오코로 일단 한 장 들어보고요. 일단 3전이자가 노네요. 상대가 뭐 없어서 개성을 서치합니다. 왜냐면 패돌핀이 있어서, 패돌핀이 있기 때문에 이제 개성으로도 충분히 필요한 카드인 레나를 서치할 수 있다. 레나가 아니라 그거 서치하겠네요. 네, 세피라 무피리카를 서치할 수 있다 해서 3전해제 한 장 버리죠. 한 장만 들고 있어도 된다. 자, 키문파크스 링크 소환 해주면서 서킷 콤바인 람페타 제외하고 무피리카로 이제 덤핑해놨던 아페라이오 특수 소환하고 아페라이오 효과로 묘지의 키문파크스. 레나는 일부러 이제 묘지에 두는 거죠. 파괴내성 주려고.
레나 우타리로 제외해놨던 레나 패로 가져오면서 레나 일반 소환. 그럼 묘지에 키문팔코스를 특수 소환할 수 있고요. 키문팔코스 효과로 AP 리틀 나이트까지 소환하면서 리틀 나이트 효과로 아페라이어 제외하면서 이제 제외 제한 쌓아두고 턴을 넘겨줍니다. 이러면은 이제 제외빔 두 번에 우라라 한 장이죠. 이제 칸나오크까지 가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아폴로사하고 칸나오크로 출동하면 아폴로사하고 초내령 세울 수 있습니다. 근데 람페타는 이게 한계더라고. 어떻게 꾸역꾸역 해도 이게 한계인 것 같더라고요. 다른 분들 전개하는 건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한계인데 이거도 충분히 패 우라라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집이 된다. 상대는 낙인이죠? 네, 40장 최적화한 낙인이네요. <clears throat> 알베르 가져오면서 이제 여기서 무조건 패 우라라 있지만 제가 이때 체인컨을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우라라 있지만 무조건 네 낙인융합 맞겠다는 마인드로 안 쓰고 있죠. 우라라를 서치해도 어차피 제외빔 있어서 우라라로 낙인융합 맞고 제외빔 설령 이 낙인융합 맞고도 이제 전개를 한다 해도 제외빔으로 전개를 막겠다는 마인드로여서 무조건 이제 네, 낙인융합 맞죠. 왜냐면 얘는 안 막으면 묘지에 덤핑까지 해서 융합 소환하면서 루벨리온 덤핑하면서 개빡치거든. 낙인융합 막은 거죠. 순백의 낙인, 네가 낙인융합 막아라. 그래도 난 전개를 하겠다. 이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 루벨리온 소환하면서 덤핑 막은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외빔도 남아있어서 루벨리온은 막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제외해봤자. 제외존도 쓰는 얘기 때문에. 자, 상대 빈검용 미라제이드. 별로 안 아픕니다. 미라제이드는. 미라제이드는 별로 안 아파요. 미라제이드 효과에 그냥 바로 그냥 리틀라이트 써버리죠. 도망쳤죠. 이렇게 해서. 이러면 이제 카르테시아도 main phase만 발동해서 미라제이드 파괴 효과, 이게 미라제이드 파괴 효과 발동한 다음에 하는 걸 거예요. 우선권이 있어서 end phase에 파괴 효과 먼저. 자, 상대 쿠엠 선하면서 묘지로 알버스의 낙용 파괴 효과 발동하고 리틀라이트가 돌아왔죠. 그리고 레이라 우타리는 안 돌아오는데 상관없습니다. 이거 령수는 제외되어 있는 레이라 우타리 특수 소환이 가능해서 개성 바로 패드핀 보여주면서 아, 상대 여기서 증식이지 던지네요. 들어온 거야? 이러면 아까 여섯 번째 장 top 들어가 령수했던 거, 아, 칸나오크 가져오고 자 3증이지 효과 발동. 자신은 두 장 들어간다. 저도 증식이지 나왔죠? 자, 장로 효과로 칸나오크 효과 발동해서 자 윈더 제외하고 battle phase 들어가서 필드 정리하네요. 굳이 여기서 무리해서 전개할 필요 없다. <coughs> 리틀라이트가 필드에 있기 때문에 상대한테 안 주고 또 패에도 증식이지하고 포형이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전개할 필요 없이 이제 상대 필드 정리하겠다 이거죠? 근데 상대는 아, 이거 카르테시하고 쿠엠 있었지만 제가 안 움직여서 융합 소환을 못했나봐. 이게 두 개로 융합할 만한 게 있지 않나? 걔? 카르테시하고 걔 나올 수 있지 않나? 일단 포형. 아, 두 장을 준다 해도, 아, 아니구나. 노치우드라고만 소환해서 한 장만 준다. 왜냐면 얘가 상대 턴에도 효과 발동할 수 있어서 상대 턴에 레이라 우타리를 특수 소환해서 할 수 있습니다. 네, 특수 소환해서 이제 제외빈 날릴 수 있죠. 제외빈 두 번. 그리고 증식의지도 패 있고 무한포영 있고 하면 어지간해서 막을 수 있다라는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네, 이때 당시에 저는 이놈의 카르테시아는 계속 패로 돌아와. 융합 몬스터 씨 그 묘지로 보냈다고. 낙인이 보면 진짜, 아, 상대 우라라 top draw. <laughs> 우라라 top draw 상관없어요. 노추드라고 효과 발동해서 레이타 우타리. 자, 포영에다가 이제 제외빈 두 번 있기 때문에 상대도 지금 자원 꽤 쓴 편이거든. 이 낙인이 자원 회수율이 좋은 덱이긴 하지만 그래도 자원 이게 중요한 카드 좀 3장밖에 안 쓰네. <laughs> 그래도 중요한 카드를 좀 쓴 편이어서. 자, 키트 효과 발동하는데 키트 막아줍니다. <clears throat> 묘지 카드도 그 대상이어서. 자, 카르테시아 발동하는데 여기서 카르테시아를 제외해버리면은 카르테시아 효과 불발되죠? 카르테시아 제외해버리면 카르테시아 효과 불발됩니다. 얘 자체를 낙인 그 소재로 써야 돼서. 이러면은 묘지에 있는 낙인융합 몬스터 채우고 상대 키트로 장로 치우려 하는 걸 레나로, 묘지에 있던 레나로 맞고 레나 효과 발동해서 특수선하면서 개체수 늘리려 했는데 상대 결국에는 운영에서 밀려서 네, surrender를 치우고 나갔네요. 자, 그럼 오늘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